자, 우리는 이제 이거를 뭐 토 나오게 배웠기 때문에 실은 일 초짜리야. 이 삼차 함수 위의 점에서 접선을 이렇게 촤 그었어. 그때 여기 뭔가 이렇게 선이 필요한데 그 선이 뭐냐면 일단 변곡점을 찾아야 돼. 이게 위로 볼록인 줄 알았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아래로 볼록이네? 그러면 그 사이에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으로 뭔가 이렇게 체인지 되는 그 순간에 점이 있다는 거지. 변곡점? 변곡점을 지나면서 y축에 평행한 선을 그어. 그럼 뭔가 이렇게 점이 나오지. 이거 대 이게 몇 대 몇이라는 거야? 이 대 일이라는 거야. 이 대 일. 항상? 항상. 쟤네들은 어떻게 되냐면 그래프가 뭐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. 근데 원점이 아닌 점 A, 원점이 아닌 점 여기 A라고 할까? 이 A에서의 접선을 그려. 이 곡선과 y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하고 이 곡선과 만나는 점, 다시 만나는 점을 C라고 할 때 이 길이 대 이 길이는 몇 대 몇이야? 여기가 두 점, 여기가 두 점에서 만나니까 반대가 이고 여기가 한 점에서 만나니까 여기가 일이야. 그래서 이 대 일이야. 끝났어. 에이비 대 비씨니까 일 대 이가 답이 되겠지. 이렇게.